평소대로 자료를 정리하고 보고서를 쓰고 팀장님이 말씀하신 업무들을 수행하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과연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여러 부서를 통괄하여 운영하다 보면 어떻게 목표와 전략을 세워야 할지, 이 목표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실행할지 어려움이 따를 때가 있습니다. 또 직원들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운영할지 고민하기도 하죠. 이럴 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럴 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체계적인 성과 관리를 하고자 하는 기업. 회사를 전략적으로 경영하고 싶은 기업에게 이즈파크의 스트레티지 게이트를 소개합니다. 스트레티지 게이트는 이미 국내 이백여 개 기업에서 활용하고 있는 전략 성과관리 시스템으로 기업과 조직의 전략 수립, 지표 및 목표 설정, 실적 관리, 모니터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략 수립을 통해 우리 회사 전략 목표의 실행 상태를 점검할 수 있는데요. 수립된 전략들은 어떻게 실행되고 측정될까요? 전략 실행의 측정을 위해 성과 지표를 설정하고 그 성과 지표의 목표 달성도와 액션 플랜을 통해 지표의 달성 과정과 전략 실행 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게 됩니다. 모든 과정을 다양한 관점의 분석 화면을 통해서 모니터링할 수 있고 부서별 성과 지표를 통해 부서 평가의 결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조직의 성과에 대한 체계적인 관리가 이루어졌다면 직원들의 성과 관리도 필요하겠죠? 스트레티지 게이트에는 개인의 성과 지표를 통한 개인 엠비오 평가와 다면 평가를 적용한 개인 역량 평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조직과 개인의 통합 성과 플랫폼인 스트레티지 게이트. 이미 많은 기업들이 그 우수성을 경험했고, 이제 당신이 스트레티지 게이트를 사용할 때입니다. 스트레티지 게이트로 성과를 보다 전략적으로 관리해보세요.